인정 인정.
아, 그렇네.
양지우지.
아! 아! 아!
야!
윤수야, 울지 마.
우지.
현주 언니!
네?
현주 언니!
찍고 있어요, 지금.
현주야!
안 찍히고 있어요. 타임 날라갔어요, 다.
예쁘면 언니예요.
찍을게요, 이제.
홍의진 도도샷. 주인! 주인님!
주임님!
홍주인!
주임님!
이럴 시간에 사인을 해봐라.
수지 언니!
수지 머리가 잘 됐다 오늘. 안 했, 안 한 거 같아. 친구들이 봤어? 언제 봤어? 아, 맞네.
뭐 먹어요?
뭐 먹어요? 맛있겠다!
저도 주세요.
수혈하는 줄.
수지 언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와, 수지 귀엽다!
너무 이뻐요.
이뻐요!
예빈님 이뻐요.
예삐 이쁘다.
구칠구팔이 제일 이쁘다.
구팔이 제일 이쁘다!
구칠이 가장 이쁘다.
구팔이 최고야!
구칠이 최고야. 구칠이 최고다. 구육은 문제야.
구칠 최고!
구칠 최고.
구칠이 뭐야? 우리 이빠 구칠이야.
의진이 하단 잘 쓴 것 같아. 색깔도 딱 맞네.
오빠 있잖아, 여기 봐.
의진이. 홍의진 이쁘다. 홍홍.
자기도 알아 그거.
홍 사장님! 물 마시는 걸 좋아하는 거야? 빨대 무는 걸 좋아하는 거야? 빨대 무는 걸 좋아하는 거야? 둘 다야?
껌 좀 씹어봤네.
물을 먹어요. 빨대를 먹지 말고. 물을 먹으라고요. 빨대 먹지 말고.
현주야!
맛있겠다.
나도 주세요.
그거 무슨 맛이에요?
사과?
사과? 먹던 거 주셔도 돼요. <laughs>
받습니다.
계십니다. 배우이 이쁘다.
우일이 제일 이쁘다.
부인이 가장 이쁘다.
미희.
현주 멋있다.
이현주 섹시하다.
오! 오!
우희 누나 몇 살이에요?
다섯 살.
세 살.
응, 아니야!
우리 애기야.
배우희 이천일 년생.
열여덟 살?
에?
맞지? 이천일 년생 열여덟 살.
짧다. <laughs> 짧다.
짧지?
어, 누구라고 얘기 안 했는데? <laughs> 야, 그거 올린다, 사진. 그러고 있어라, 계속.